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방송하는 플로어포스 마께나시입니다. 오늘 여러분들께 카지노 게임을 참여할 때 하지 말아야 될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려볼까 합니다. 제가 여태까지 여러분들께 카지노 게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서 이론적인 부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자칫 제가 생각하기에 너무 뭐랄까 딱 와닿지 않는 이야기들, 기본적인 게임 방법에 대해서만 말씀드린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혹시나 또 어떻게 게임에 노하우가 없는 상황에서 그냥 무턱대고 카지노에 가서 참여하게 된다면 제가 원하는 여러분들이 즐겁게 즐기고 레저로서 하는 게 아닌 되게 힘든 상황으로 갈 수 있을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서, 한번 카지노를 갈 때 우리는 뭘 하지 말아야 되나, 어떤 걸 해서는 안 되나, 그런 부분에서 심각하게 생각을 해보고 그거를 간단하게나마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립니다. 첫 번째, 카지노에 도착했을 때 허겁지겁 베팅하지 말아야 됩니다. 무슨 얘기냐면, 예를 들어 한국에서는 강원랜드를 가거나 또는 그 휴양지에 가서 카지노가 있는 도시에서 카지노를 방문하게 되면 제일 처음에 맞닥뜨리는 감정이 너무나 화려한 그런 카지노에 반한다고나 할까, 약간 기에 억눌리게 됩니다. 그리고 내가 베팅할 수 있는 상황, 그런 카지노들 즐거워하고 환호하기도 하고 되게 아쉬워하기도 하고 그런 카지노 공간 내에서 약간 주눅이 드는데, 그 상태에서 바로 게임을 하면 제가 봤던 저의 경험상으로 좋은 결과가 없었습니다. 단지 뭐 일단 도시, 그 도시에 도착해서 시차 적응도 해야 되고 기본적으로 나의 리듬도 맞춰야 되고, 카지노도 마찬가지고 카지노에 가서 무턱대고 게임을 하는 게 아니라 둘러보고 카지노는 어떻구나, 그리고 매들도 보고 바카라에 하신다면 매들도 보고 블랙잭을 하신다면 그 블랙잭 테이블이 어디 있는지 보고 흐름이 어떤지도 보고 어느 정도 적응 시간을 두고 그 이후에 시뮬레이션도 해볼 수 있어요. 내가 이렇게 베팅했을 때 저 사람은 어떻게 하겠다, 어떻게 테이블에서 옆 테이블 구경하는 건 문제가 되지 않잖아요. 그래서 그런 식으로 조금은 시차 적응하는 시간과 내가 그 카지노를 적응하는 시간을 갖고 게임을 하셔야 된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예를 들어 내가 어느 도시에 도착해서 카지노 한참 재밌게 게임을 하다가 다른 카지노로 옮겼어요. 그때도 저는 개인적으로는 조금 한 삼십 분이라도 적응하는 시간을 갖고 게임을 하시기를, 게임에 하는 게, 게임에 참여하는 게 맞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. 두 번째, 줄이나 흐름을 꺾지 말아야 됩니다. 바카라뿐만 아니라 룰렛 같은 경우에는 쭉 블랙으로 결과가 나오거나 쭉 레드로 결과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그리고 블랙잭도 딜러가 계속해서 버스트가 나오는 경우가 있고 계속해서 높은 숫자나 블랙잭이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. 이런 걸 일반적으로 카지노를 다니시는 분들은 흐름이라고 얘기하고 또는 줄이라고 합니다. 줄 탄다고 얘기합니다. 바카라 같은 경우에 가장 많이 하는데 결과값이 일정하게, 일정하게 나온다. 예를 들어서 플레이어, banker, 플레이어, banker, 플레이어, banker 이렇게 일정하게 나오거나 쭉 플레이어가 나오거나 또는 쭉 banker가 나온다. 이렇게 줄을 탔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줄은 쫓아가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많은 게임을 하신 분들이 그 줄은 쫓아가는데 처음에 게임을 얼마 뭐랄까 카지노 게임, 바카라 게임 같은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이 수학적 확률로만 접근을 해서 한 다섯 번 나오면 반대로 가기 시작해요. 거기다 마틴 법칙을 해서 더블로 치기도 생각, 치기도 하고. 근데 제가 봤을 때 그 어느 순간에 줄이 열 번, 열두 번 나올지 모르는 거예요. 만약에 내가 거기서 마틴 법칙을 하기 시작했다면 한순간에 올인날 수도 있고, 왜 줄이나 흐름을 꺾지 말아야 되냐면 정말 모든 사람이 banker 줄이 나와서 banker에 베팅을 하고 환호하고 있을 때 저 혼자 플레이어로 쓸쓸하게 그들과 적이 되어서 쓸쓸한 싸움을 하는 상황이 연출될 수 있습니다. 굳이 왜 내 돈을 내서 그렇게 어려운 상황을 연출해서까지 할 필요는 없잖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세 번째는 그림을 맹신하지 말아야 됩니다. 일반적으로 바카라나 아니면 history board, 블랙, 룰렛 같은 경우, 블랙잭도 history board가 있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그림이나 그런 형태를 보고 내가 확신을 가져버리는 거예요. 이 결과값이 나올 거다. 다음에는 플레이어가 나온다. 다음, 다음 판에는 레드가 나온다라는 확신을 갖게 되면 자기도 모르게 큰 베팅을 하게 되고 내 마인드 컨트롤, 내가 원래 카지노에 오기 전에 갖고 있던 그런 계획들이 다 무산되게 됩니다. 그래서 그림을 맹신하지 말라. 다른 말로 하면 그, 결, 그 다음 결과값에 너무 확신하지 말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리고